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23장 31절부터 24장 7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23장 31절부터 24장 7절까지 말씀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받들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아스가 왕이 될 때에 나이가 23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여호아스가 그의 조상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니 바로 느고가 그를 하맛 땅 리블라에 가두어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지 못하게 하고 또 그 나라로 은 100달란트와 금 한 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고 바로 느고가 요시야의 아들 엘리야김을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의 이름을 고쳐 여호야김이라 하고 여호아스는 애굽으로 잡혀갔더니 그가 거기서 죽으니라. 여호야김이 은과 금을 바로에게 주니라. 그가 바로 느고의 명령대로 그에게 그 돈을 주기 위하여 나라에 부과하되 백성들 각 사람의 힘대로 액수를 정하고 은금을 징수하였더라. 여호야김 왕이 될 때의 나이가 25세라 예루살렘에서 11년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비다라 루마 브냐다의 딸이더라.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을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여호야김 시대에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이 올라오매 여호야김이 3년간 섬기다가 돌아서 그를 배반하였더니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갈대아의 부대와 아람의 부대와 모압의 부대와 암몬 자손의 부대를 여호야김에게로 보내 유다를 쳐 멸하려 하시니 이 일이 유다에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또 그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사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니라. 여호야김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들 여호야긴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애굽 왕이 다시는 그 나라에서 나오지 못하였으니 이는 바벨론 왕이 애굽 강에서부터 유브라데 강까지 애굽 왕에게 속한 땅을 다 점령하였음이더라. 아멘.
오늘도 우리를 사랑하시며 또 사랑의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과 함께 나아가는 귀하고 복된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는 몸에 안 좋은 게 참 많죠. 신기하게도 몸에 좋다라고 하는 것들도 과하게 먹거나 섭취하게 되면 몸에 안 좋은 경우도 있고 또 내 마음에 맞지 않는 그런 운동도 있게 됩니다. 운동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니고 내 몸의 상태에 따라서 그에 걸맞는 운동을 해야 좋은 운동이 될 수 있다라는 거죠. 근데 신기하게도 몸에 좋은 것들은 참 우리가 먹기 싫어하는데 몸에 안 좋은 것들은 입에 참 잘 맞을 때가 많죠. 그렇죠? 나도 모르게 그에 손에 가게 되고 나도 모르게 생각나게 되고 그런 것들을 더욱더 먹고 싶어 합니다. 몸에 안 좋은 행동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이제 허리에 안 좋은 행동 중에 하나가 다리를 꼬아서 앉는 건데 많은 사람들이 그걸 알고 있음에도 다리를 꼬면서 앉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왜 좋지 않은 것들을 하게 될까요? 그거는 욕심에 눈이 멀어서 혹은 내 몸이 편한 것을 바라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태초에 죄를 지었던 아담과 하와는 선악을 알게 하는 열매를 보고 보암직도 하고 먹음직도 하다라고 이야기하면서 그들을 유혹한 뱀의 유혹에 넘어가 그것을 먹게 되죠. 그렇게 흔들려 넘어갔습니다. 분명한 것은 그들이 그 결과를 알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욕심에 눈에 멀어서 그 결과까지 생각하지 아니하고 당장 앞에 보이는 것을 취하는 것에 급급했죠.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삶에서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몸에 좋지 않은 것들, 그런 거 분명히 알고 있지만 당장 결과로 나타나지 않는 것들이 대부분이기에 시간이 지나야 그런 것들이 쌓이고 쌓였을 때 이상 신호가 오기 때문에 당장의 욕심과 욕망으로 인하여서 그런 것들을 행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제가 군대를 전역하고 나서 증명사진을 찍은 적이 있습니다. 증명사진을 찍으러 갔을 때 그때 그 사진을 찍은 사진사께서 그런 얘기를 했어요. 아, 비율이 너무 잘 맞는다. 양쪽 어깨와 몸의 비율이 너무 잘 맞아서 사진이 참 이쁘게 나올 것 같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기분 좋게 들었는데 2년 전쯤에 제가 이제 목이 너무 아파서 정형외과에 갔더니 일자목이라는 그런 진단을 받았어요. 오랜 시간 동안 이제 자세가 불안정했죠. 그러니까 그 불안정한 자세 때문에 어깨가 이제 반듯한 것이 없어지고 목이 이제 일자목으로 바뀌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일자목이 되지 않기 위해서 해야 되는 건 분명히 알고 있습니다. 장시간 컴퓨터를 하다 보면은 힘들기 때문에 잠깐 내려놓고 스트레칭을 해야 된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계속해서 목에 대한 운동들을 해야 된다라고 그렇게 하죠. 근데 제가 했을까요?
안 했죠. 네, 아프고 난 뒤에서야 이제 교정학교에서 이제 하기 시작했습니다. 알고 있지만 내 몸이 편한 것, 내가 편한 것, 당장의 변화가 없기 때문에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런 것들 알고 있는 것들은 많이 있지만 당장의 편안함과 욕심 때문에 눈이 멀어서 하지 못하게 되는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믿음에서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주의 말씀을 따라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데 당장의 욕심이 주의 말씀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들죠. 우리 스스로를 죄의 자리에 묶어버리면서 하나님을 따르지 못하게 합니다. 분명한 하나님의 말씀이 있지만 그것을 신뢰하지 못하고 내 편안함과 내 욕심을 따라 나아가게 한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늘 우리가 그 욕심을 내려놓고 가장 먼저 주의 말씀을 바라보며 때론 그 길이 우리에게 고난이 찾아오는 길일지라도 하나님을 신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서부터 이후로 등장하는 왕들, 남유다의 왕들은 모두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모습을 갖춘 자들이죠. 이들이 하나님의 뜻을 따르지 아니하고 계속해서 눈앞에 보이는 욕심을 따라 나아가게 되면서 정말로 남유다 왕국을 하나님이 말씀하셨던 것처럼 심판의 길로 인도하게 됩니다. 먼저는 여호아하스가 등장하죠. 31절입니다. 여호아하스가 왕이 될 때 나이가 23세라 예루살렘에서 석 달간 다스리니라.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하무달이라. 립나 예레미야의 딸이더라. 요시야가 므깃도에서 전쟁으로 죽임을 당한 이후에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왕위에 오르게 됩니다. 요시야는 남유다 왕국의 마지막 불꽃과 같은 역할을 했던 왕이죠. 하나님께 돌이키려고 했고 하나님을 따르려고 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남유다는 급격한 쇠퇴의 길을 걷게 되죠. 여호아하스의 이름은 참으로 좋습니다. 그 뜻이 참 좋아요. 여호와께서 붙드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위에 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 의해서 왕이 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의 큰 기대를 받은 왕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그를 통해서 남유다를 위협하는 애굽 세력에서 벗어날 것을 아마 기대했을 거예요. 자, 그런데 그 기대는 산산이 무너지게 되죠. 32절입니다. 여호아하스가 그의 조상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니. 여러분, 여호아하스가 남유다를 다스린 기간이 3개월이라고 분명히 위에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하면 이 3개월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의 평가가 그의 조상들의 모든 행위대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다라는 평가를 받을 수 있겠습니까?
그 짧은 시간 동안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멀리한 그 악한 길로 나아갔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마치 아버지 때문에 그동안 하지 못했던 일들을 왕이 되어서 터뜨려 버린다라는 식으로 행동한다라는 거죠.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 길로 나아가도 부족할 판에 하나님을 멀리하고 하나님을 따르지 아니하고 자신의 욕심을 따라 나아가는 그 모습을 그가 보이게 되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믿음 생활 하다가 이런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믿음 생활 잘하고 살아가고 있었는데 어떤 환경이나 어떤 상황이 그 믿음의 삶을 버리고 죄의 모습을 바라보며 나아가게 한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전보다 더 악한 모습으로 나아가게 될 때가 있죠. 마치 무엇을 보상받겠다는 듯이 자기만 억울한 듯이 그렇게 행동합니다. 그런 일들이 간혹 보이곤 해요. 그리고 여러분, 제대로 회복하지 못하게 되죠. 참 안타까운 일들이에요. 과연 나의 삶 속에서 하나님을 계속해서 바라보고 있고 그 길을 계속 따라가고 있고 멈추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고 있는지, 아니면 내가 그것을 내려놓고 다른 길로 가려고 하는 것이 아닌지 우리가 날마다 돌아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인간의 연약함은 완벽하지 않기에 그것을 보여주는 증거기에 우리가 하나님 말씀으로 날마다 우리 자신을 돌아볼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붙드시다라는 그 이름의 뜻과는 다르게 그를 붙드는 것은 욕심이었고 죄였던 겁니다. 여러분, 그의 왕위는 얼마 못 가죠. 33절에 말합니다. 바로 느고가 그를 하맛 땅 리블라에 가두어 예루살렘에서 왕이 되지 못하게 하고 또 그 나라로 은 100달란트와 금 1달란트를 벌금으로 내게 하고. 애굽의 왕 바로 느고로 인하여서 그가 폐위당하게 되죠. 왜 바로 느고가 여호아스를 왕위에서 내렸는지는 제대로 나오지는 않습니다. 다만 짐작하기로는 므깃도 전쟁에서 승리한 애굽이 남유다 내정에 간섭하기 위해서 백성들의 지지로 왕이 된 여호아하스를 폐위하고 자신이 택한 왕을 세우려 한 것으로 보게 되죠. 또한 나아가서 여호아하스의 악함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애굽을 사용해서 그의 극악한 행동에 대한 공의의 심판을 내리셨다라는 해석 또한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라는 것과 남유다 왕의 악함으로 인하여서 이 유다 왕국은 점차 약해져 가고 심판으로 나아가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게 되죠. 강대국들이 사용하기 좋은 그런 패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말씀은 명확하게 가르쳐주고 있죠. 하나님을 떠난 남유다의 모습, 아니 이스라엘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분명히 가르쳐줍니다. 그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이제 아무것도 없죠. 정말 세상의 이치대로 세상의 힘 앞에서 눈치를 보며 살아갈 수 없는 것이 그들의 처지였습니다.
이전 왕 히스기야 때도 분명히 이런 일들이 있었죠. 앗수르가 그에게 찾아왔을 때 자기의 생각대로 앗수르에게 무릎 꿇고 빌었을 때 다시 그 위기가 찾아오지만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무릎 꿇고 기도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런 일들을 물리쳐 주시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남유다, 이 이스라엘, 이 모든 자들은 자신의 힘과 능력으로 무언가를 할 수 있는 존재들이 아니에요. 그런데 자신의 힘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들을 행하게 되니 그들에게 남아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고 결국 세상의 이치대로 강한 왕국에 이끌려갈 수밖에 없는 초라한 존재가 되었다라는 거죠. 그들은 강한 이들의 조롱거리가 됩니다. 그들이 하고자 하는 대로 따라갈 수밖에 없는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하나님으로 인하여서 죄의 종노릇하던 때에서 벗어났는데 하나님을 떠나니 다시 죄로 인하여서 살아가는 자들의 종노릇하게 되는 그런 모습이 그들에게 나타나게 된다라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전에 애굽을 의지하여서 그들이 자신들의 산성이 되어줄 것이라 생각했지만 절대 그렇지 않죠. 자신들의 이익을 위해서만 움직이는 그런 존재들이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한다라는 거예요. 이후의 모습은 어떠합니까? 34절입니다. 바로느고가 요시야의 아들 엘리야김을 그의 아버지 요시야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고 그 이름을 고쳐 여호야김이라 하고 여호아스는 애굽으로 잡아갔더니 그가 거기서 죽으니라. 여호아스는 애굽으로 잡혀가서 그곳에 죽게 됩니다. 요시야의 아들 엘리야김이 왕위에 오르고 자신의 이름을 애굽 왕이 고쳐주는 대로 여호야김으로 불리게 되죠. 애굽의 말에 제대로 대항조차 하지 않은 삶을 그들이 살아가게 됩니다. 또 어떻습니까? 그렇게 꼭두각시가 된 여호야김이 애굽에게 은과 금을 내어주게 되죠. 그들이 요구하는 것 하나라도 거절하지 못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나아갔다면 그들이 이렇게 되지 않았을 것인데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됐고 죄악된 삶이 그들 가운데 가득해지고 그들이 하나님을 멀리하기에 그들은 이런 비참한 삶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여호야김은 또한 어땠습니까? 그도 마찬가지로 악한 모습을 보이게 되죠. 37절입니다. 여호야김이 그의 조상들이 행한 모든 일을 따라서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하였더라. 여호야김은 애굽 왕에 의해서 왕위에 오른 인물이죠. 그러니 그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애굽 왕의 정책을 그대로 따르게 됩니다. 백성을 위한 정치가 아니라 하나님을 위한 그 다스림이 아니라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거죠. 당연히 그 모습 가운데는 악함과 죄가 자리 잡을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이런 남유다의 모습에 하나님의 심판의 길이 열리게 되는 것을 보게 되죠.
여러분, 우리가 오해해서는 안 되는 것이 열왕기하에서 보여지는 하나님의 심판의 이야기들은 그들을 회복하기 위한 거죠. 그들의 죄값을 다 치르게 하시고 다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주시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계획인 겁니다. 원래대로라면 없어져야 할 그 민족을 하나님께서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다시 세워주시기 위한 계획을 갖추어 나가시는 거죠. 하나님의 그 계획대로 말씀대로 바벨론이 움직이기 시작하죠. 24절입니다. 24장에 들어가서 바벨론이 중동의 패권을 거머쥐게 돼요. 그러면서 당연히 남유다의 1차 침공을 일으키고 애굽을 바라보지 못하게 만듭니다. 이제 강대국들 사이에서 남유다는 다시 애굽에서 섬기는 대상이 바벨론으로 옮겨갔을 뿐이에요. 이 당시 예레미야 선지자가 활동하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을 때죠. 무엇을 선포했습니까? 심판이 있을 것이고 그 심판의 도구로 바벨론이 사용되어지고 남유다는 바벨론에게 멸망당할 것이라는 내용들이 선포되어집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을 따라서 바벨론을 섬기라라는 이야기를 계속해서 이제 선포되게 되죠. 자, 그런데 여러분, 남유다가 어떻게 행동합니까? 그 말을 무시하죠. 남유다 왕들은 그 말을 따르지 않아요. 우리의 하나님이 그럴 리가 없다면서 자신들이 듣기 좋은 말을 들으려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을 의지하지도 않고 또다시 강대국을 의지하려는 그런 모습들만 보이게 되죠. 어쩌면 이제는 정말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며 하루라도 빨리 회복의 길을 걸어야 하는데 남유다는 끝까지 하나님을 거역하는 길을 택하게 된다라는 겁니다. 24장 2절 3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종 선지자들을 통하여 하신 말씀과 같이 갈대아의 부대와 아람의 부대와 모압의 부대와 암몬 자손의 부대를 여호야김에게 보내 유다를 쳐멸하려 하시니 이 일이 유다에 임함은 곧 여호와의 말씀대로 그들을 자기 앞에서 물리치고자 하심이니 이는 므낫세의 지은 모든 죄 때문이며. 므낫세의 지은 죄로 인하여서 심판하시기로 마음먹으신 하나님이 그 계획을 하나하나 이루어 가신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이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잘 살펴볼 수 있었어야 한다라는 거죠. 내가 회복하기 위해서. 여러분, 이런 고난 중에 있지만, 이런 아픔이 우리에게 있지만, 우리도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에서 잘 바라봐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해서 힘들지만 아프지만 고통스럽지만 내가 내려놓아야 될 것이 무엇인가? 그 내려놓고 하나님께 나아갈 것이 무엇인가 바라볼 수 있어야 되고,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과감하게 떨쳐내고 당장은 나를 힘들게 할지라도 영원한 생명으로 인도하신 그 길을 따라 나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죠.
그게 하나님의 뜻이면 그렇게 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4절에 더욱더 명확하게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또 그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려 그의 피가 예루살렘에 가득하게 하였음이라. 여호와께서 사하시기를 즐겨하지 아니하시니라. 우리가 아는 하나님은 용서하시고 사랑하시는 하나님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사하시기를 즐겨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합니다. 이것은 남유다를 심판하시기로 작정했다라는 것을 나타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 무엇을 해야 된다는 겁니까? 그곳에 하나님의 뜻이 있으니, 하나님의 뜻이 그곳에 있으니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따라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해할 수는 없지만, 정말 우리 인간의 생각으로는 이해하기 어렵지만 그것이 인생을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이고 그 안에 진정한 회복이 있기 때문에 그 길을 따라갈 수 있어야 한다라는 거죠. 요즘에 이제 청년들과 함께 예레미야의 이야기를, 말씀을 함께 묵상하고 있는데, 예레미야가 이제 그런 말을 이렇게 선포하잖아요. 너희는 멸망할 것이고 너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 그런 이야기를 하면 어떤 얘기를 하냐면, 자기가 이스라엘 남유다 사람들이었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진 않을 것 같다. 왜냐하면 내가 잘 살고 있는 것 같은데 멸망한다고 하고 가서 이제 바벨론의 노예처럼 살아가라고 하면은 살기 어려울 것 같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물론 어렵죠. 나의 삶의 터전을 버리고 다른 길로 간다라는 것 두렵습니다. 하지만 믿음의 사람들은 명확하게 결단하고 그 길 따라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거기에 하나님의 뜻이 있다면, 그곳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다면, 이것이 나를 향한 하나님의 선하신 계획임을 우리가 확신하고 나아갈 수 있어야 그것을 통해서 또 그 길을 통하여서 진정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새로운 길을 우리에게 허락하신다라는 것. 아브라함이 자신의 아들 이삭을 하나님께 바치려고 하지 않습니까? 어떤 믿음이 있기에 그것이 가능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하신다라는 믿음이 있기에 그 길을 따라갈 수 있다는 거죠. 절망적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말도 안 될 것 같은 그런 요구에도 불구하고 그게 따라갔을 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하나님께서 좋게 보시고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만들어 주신다라는 거죠. 남유다에게도 그 길이 필요했었고요. 지금 우리가 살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의 자리에서도 우리를 유혹하는 이 세상 가운데서도 우리에게 하나님을 선택하고 하나님의 길로 나아가는 그 선택의 모습이 반드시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계획하신 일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시죠. 우리를 향한 계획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거룩한 일들이 일어나기를 원하시지만 우리가 거부하고 거역한다면 그 기회는 우리에게 영원히 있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결단하셔서 심판하시기 전에 우리가 돌이켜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선하신 뜻이 있는 하나님의 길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것이 이해하지 못할 고난의 길이라 할지라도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있음을 기억하며 오늘도 하나님과 동행하여서 우리를 승리의 길로 인도하시는 그 길로 나아가는 사랑하는 돈암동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우리로 거룩한 길로 나아가게 하시는 주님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우리가 연약하여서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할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너무나도 어리석어서 하나님의 뜻을 온전히 바라보지 못할 때도 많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항상 우리를 위해서 선하신 길을 계획하시며 선하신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할 수 있는 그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당장은 고난의 길이 우리에게 보이지만, 당장은 아픔의 길이 우리에게 보이지만 그 길을 딛고 일어서서 하나님께 나아가게 될 때 우리에게 가장 좋은 길이 됨을 분명히 믿습니다. 오늘 믿음으로 결단하게 하여 주시옵고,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버려야 될 것을 온전히 버리며 하나님과 동행할 수 있는 거룩한 삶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허락하신 이 돈암동교회 안에 그런 믿음의 고백이 가득 넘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세상적인 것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고, 세상의 유혹을 내려놓게 하여 주시옵고, 우리 돈암동교회 안에 몰려온 악한 것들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고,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우리가 하나 되어서 거룩한 일들을 도모하며 나갈 수 있는 우리 교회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 마음으로 저는 이 자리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는 일이 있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가장 바라볼 수 있도록 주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또 우리 함께하는 모든 이들에게 이들이 주의 뜻을 바라볼 수 있도록 기도하며 주의 뜻을 바라볼 수 있도록 이 마음 모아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이끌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육적으로나 영적으로나 힘들어하고 있는 일이 많이 있습니다. 주님, 그들에게 주의 은혜와 주의 사랑과 주의 회복의 영을 부어주셔서 다시 주 앞에 나아가 거룩한 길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세상에 어려운 일들이 우리에게 몰려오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그 길 가운데 승리를 허락하여 주시옵고, 우리가 흔들리지 아니하고 주의 거룩한 영광의 모습만 나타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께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실 것 믿사오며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